여러분 안녕, 슈리슈리은 슈리예요. 오늘은 점프, 트롤 점프 타, 트롤 버튼 타워에 왔습니다. 이미 조금 올라와 있죠. 사실 처음에 영상 찍는다는 걸 깜빡하고 너무 올라와 버렸어요. 여기 여기 제 초대 게스트 바나나님 히히 게임하고 있는데 들어와서 같이 게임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꼭 깬다라는 마인드로 하는 건데요. 이 영상이 엄청난 반전이 있으니 주의하세요. 그리고 엄청난 어마어마한 친구가 있으니 그것도 주의하시고 일단 계속 점프를 할게요. 제 친구 트롤일까요? 다행히도 아니네요. 가자. 이 친구랑 같이 가다 떨어질 것만 같은데 다행히도 안 떨어졌어요. 트롤 없겠죠? 바나나와 친구들이 경쟁하면서 나도 가겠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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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다행히도 트롤이 없어요. 바나나가 먼저 가고 있는데요. 다행히 트롤이 없으니 저도 안심하고 무사히 갈 수 있겠네요. 저 정말 이런 거 너무 싫어요. 사라지는 블록. 오늘은 꼭 깼으면 좋겠어요. 히히히. 아, 여기서 떨어져 버렸는데요. 다시 앞으로 가야겠죠. 요요요요. 친구도 마침 저를 마중 나오러 같이 떨어져서 같이 올라가 볼게요. 오, 너무 어려워. 요요요. 저도 가보겠습니다. 생기니까 이제 점프, 점프, 점프 열심히 점프해갖고 트롤 없겠죠? 용감한 바나나씨 선수가 먼저 가고 있는 상황. 뒤따라가는 쇼리쇼리의 상황. 저희를 기다려주는 착한 베이컨? 뭐라 해야 되지? 친구가 있네요. 히히. 셋이 같이 올라가 보겠습니다. 제가 목감기에 걸려서 좀 코맹맹이 목소리인데 이해 좀 해주세요. 히히. 어? 저 여기 사라지는 거 까먹고 있었어요. 히히. 제가 사실 이, 이 영상 올리기 전에도 이 트롤 타워를 몇 번을 하려고 계속했는데 엔지가 너무 많이 나서 영상을 못 올린 게 두 개나 있어요. 너무너무 슬프죠. 그래서 이렇게 트롤 처음 같지만 아니다. <laughs> 그런 엔지가 있었다 라는 걸 알려주면서 열심히 가볼게요. 이 사이는 역시 너무 넓어서 어려워요. 저 여기 너무 싫어요. 뺑뺑이가 너무 빨라요.
용, 용감한 바나나씨가 먼저 가는 그때! <clears throat> 저도 가보겠습니다. 할 수 있다. 와, 근데 저 진짜 아까 이거 할 때 너무너무 시급해가지고 무서워 죽을 뻔했어요. 어, 갈 수 있다. 어, 비밀길이지만 전 여기로, 아! 떨어져 버렸어요. <laughs> 빙고, 다시 갈게요. 와, 또 떨어졌어. 흐흐, 어려워. 음, 음. 안 되겠어요. 쇼리쇼리 순간이동 권법을 맞춰야겠어요. 쇼리쇼리 윤쇼리 순간이동! 아니야, 아니야. 여기가 아니야. 으, 잘못 왔어요. 다시 힘을 모아! 순간이동! 아, 히히히히히. 근데 여러분, 이 쿠키란 친구 기억해두세요. 엄청난 친구예요. 히. 일단 이번엔 위험하지 않게 이쪽으로 가고 있었는데요. 쿠키란 친구가 갑자기 벨트를 메고 달아났어요. 여러분, 마지막에 엄청난 반전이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사실은 여러분, 그냥 여기서 밝힐게요. 아까 그 쿠키란 친구 제가 저기 빙글빙글에서 너무너무 무서워하고 있었거든요. 너무 어려워서 제가 빙글빙글 너무 못하니까. 그러니까 그 친구가 저한테 플라인을 써줬어요. 근데 풀 줄을 모르니까 제가 얼떨떨해 하고 있었는데 그 친구가 와서 풀어줬습니다. 이따가도 저 친구 덕에 엄청나게 좋은 일이 일어나는데, 어? 반대로 왔다. <laughs> 다시 갈게요. 마지막에 엄청난 반전에 반전에 반전이 일어나니까 끝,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제 친구 오리씨가 여기 와, 와 있네요. 마중을 나와줬어요. 너무 감동이야. 그 제가 플라인을 했을 때 영상을 찍었어야 됐는데 영상을 안 찍어가지고 유유. 저 여기 너무 무서운데 한번 용기를 내서 해보겠습니다. 으, 무서워. 점프, 점프, 점프. 떨어질 뻔했지만 잘 갔고요. 자, 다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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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여러분, 이 오리라는 닉네임이 뭔가 익숙할 수도 있어요. 맞습니다. 저번 라이브 영상에서 같이 나왔던 제 실친입니다. 저는 게임할 때는 꼭 실친들이랑 하기 때문에 이렇게 닉네임도 오리 바나나라고 적어놨습니다. 아, 무섭다. 아까 여기서 떨어졌는데요. 제가 과연 할 수 있을까요? 용감하게 점프! 으, 스피드 타워 많이 해봤으니까 으쌰! 아싸! 성공했는데요. 이제 새로운 길을 나가볼까요?
여긴 피 다는 줄 알았는데 피는 안 달았습니다. 너무너무 무서운데요. 남색은 처음이에요. 제 최고 기록이 빨강인데 빨강을 넘어서니까 너무너무 무섭네요. 제가 어려워하는 얼음 빙판길이 나왔어요. 오! 아까 제가 플라잉 써줬다고, 아까 친구가 저보고 플라잉 써줬다고 했죠? 어, 제 플, 제가 너무 어려웠는데 플라잉을 써줬던 친구가 트롤이 있으면 불러달래요. 어떻게 admin이 있는데 admin을 이렇게 착하게 사용할 수 있지? 라고 하는 순간 떨어져 버렸습니다. 근데 진짜 admin이 있으면 다들 트롤 하고 싶어서 죽겠는데 이렇게 트롤 안 하고 너무너무 착하게 트롤을 없애주는 그런 친구가 있으니까 고마운 것 같은 느낌이 나네요. 뒤에서 바나나와 오리씨가 따라오고 있습니다. 치킨 바나나. 이번엔 여기서 떨어질까요? <laughs> 너무 무서워요. 할 수 있다! 점프! 여기 진짜 얼음 빙판길 너무너무 어려운 것 같은데요. 아, 바나나가 떨어져 버렸습니다. 저도 저 뒤따라 가지는 않겠죠? 너무 무서운데요. 할 수 있다. 얼음 빙판길이 너무너무 어려워요. 안 돼. 저도 나 바나나를 따라가 버렸습니다. 나나야 같이 가. 일단 마저 가고 있었는데요. 저기 트롤이 있진 않겠죠? 제발 트롤 없어야 내가 안전하게 갈 수 있는데 말이에요. 너무너무 떨리는 그 순간! 정체가 발견됐습니다. 둔둔. 저 친구는 과연 트롤일까요? 아닐까요? 너무너무너무너무 무서웠던 저는 너무 어이없는 일을 저질러 버렸습니다. 뭔지 아나요? 그것은 바로 님이 트롤이냐 물어보는 그런 어이없는 말을 해버린 거 있죠. 그래도 트롤인지 모르겠지만 용기 내서 점프를 해봤는데요. 쇼리가 갔으면 좋겠다. 가볼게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윤쇼리! 용감하게 점프를. 으, 다행히도 트롤 아니었던 것 같네요. 이 구간 너무 어려우니까 몰래 있는 지름길로 가겠습니다. 저 쿠키란 친구 너무너무 좋은 친구 같은데요. 이따 저 친구들에게 엄청난 일이 벌어지니까요. 꼭 끝까지 봐주세요. 이건 했던 것 같은데 라는 말도 하지 마세요. 바나나가 절 마중 나왔습니다. 감동이에요. 남색까지 초록색, 남색에서 초록색까지 내려와 주다니 너무너무 좋은 친구 같고요. 다시 남색의 얼음 빙판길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렉이 걸려서 잠깐 우리 바나나 씨가 떨어진 것처럼 보였네요. 점프 점프를 하면서 가면 왠지 더 잘 되는 기분입니다. 남색에서 정말 여기서 끝내고 싶지 않은데요. 꼭 깼으면 좋겠네요. 와, 얼음 빙판길 성공. 너무너무 기분 좋은 가운데 아, 땡땡이 볼이 나왔습니다. 한 번 정도는 아니어서 너무너무 다행인데요. 쫄려요. 너무 쫄려. 라이브를 할 때도 이렇게만큼은 안 쫄렸는데 빡족도 정말 깨고 싶어요. 말을 하다 보니 벌써 끝까지 다 왔어요. 저 근데 이거 영상 찍을 때 진짜 끝까지 와서 너무너무 기뻤어요. 여기만큼 가면 되는데 여러분들 여기서 엄청난 반전이 이루어집니다. 저기 뭐냐면 admin 죽지 않은 트롤이 있습니다. 플라잉 죽지 않는 무적 트롤이 있는데요. 저기 크, 쿠키런 친구가 저희를 도와주려는 것 같습니다. 너무 슬퍼 전 유유를 쳐버리고 말았습니다. 제 친구가 먼저 검사를 갔는데 저 이때 잠깐 화면을 안 봤었거든요. 한, 자, 이걸 치고 있어서 못 갔어요. 유유유유. 저 죽지 않는 플라잉 트롤 짜증나. 유유. 그래도 일단 용감하게 발을 디, 내려고 했지만 너무너무 겁이 났던 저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습니다. 하지만 이 친구가 오는 걸 보고 용감하게 발을 댔는데 이 친구는 플라잉이었지. 무적이고 했어요. 여기서 포기해야 되나 싶었지만 용감하게 점프를 했고 그 너무 어떻게 해야 될까 몰라서 전 너무너무 무서웠던 그 순간 구세주가 나타났습니다. 바로 이 친구였어요. 사실 구세주는 모르겠고 아이디어를 줬는데 이렇게 올라가더라고. 저도 올라가려 했는데 이 친구가 막아버렸어요. <clears throat> 이 친구가 막아버려서 전 어떻게 해야 되나 모르고 있었어요. 계속 막으니까 갈 수도 없고. 어, 갔는데 여기서 엄청난 반전. 이 친구가 갑자기 저를 손바닥으로 밀치는 거예요. 갑자기 쿠키런님은 어, admin을 사용해 갇혀버리고 말았고요. 전 이제 여기서 어떡하지 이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쿠키런님 천재? 이걸 밟고 올라오라는 신의 계시였습니다. 저는 너무너무 고마워서 한 발 한 발 내디디며 천천히 가고 있어요. 근데 너무 무서워요. 이 점점이 별로 어, 사라지면서 한 칸이에요. <laughs> 무서워가지고 계속 쫄아 있었는데요. 여기서 또 엄청난 일이 벌어졌습니다. 엄청난 일이 궁금하다면 구독, 좋아요를 꾹꾹! 제 친구는 거기 가있고 저는 무서워 어쩔 수 없었는데 갑자기 쿠키런님이 또 저희 홀라인을 써줬습니다. 엄청난 일! 너무너무 감사한 저는 채팅으로 감사하다고 치고 몇 번이나 울 만큼 행복했는데요. 어, 제 친구도 와, 아, 이런 채팅을 쓸 만큼 너무너무 좋은 사람이었고요. 플라인 푸는 법도 모르는 저를 풀어주면서 어, 너무너무 고마운 이 admin 천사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쿠키런이어서 와 캐릭터 신기하다만 했는데 이런 우연이 있을 줄은 몰랐어요. 전 너무너무 감사하고 드디어 깬 마음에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이 친구와 함께 방방을 뛰다가 이 친구가 저에게 친추를 걸어줬어요. 어, 그래서 저는 그 친추를 받았죠. 친추는 언제 오냐고요? 히히, 좀 기다려보세요. 지금! 제 친구도 오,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기 오, 아래 오리가 나와 있는데 거기 트롤이 있어서 어, 우리의 영웅, 영웅님은 구하러 가셨어요. 이때 제가 친구랑 전화통화를 하고 있었는데요. 어, 와 슈퍼맨 짱! 이랬어요. 전 영웅 짱! 하면서 느낌표를 왕창왕창 붙였어요. 너무너무너무 기분이 좋았는데요. 오리가 없으니까 뭔가 허전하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마술을 부려볼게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오리가 나타날 겁니다. 하나, 둘, 셋! 짜잔, 오리가 나타났어요. 실제로 깨지 못한 불쌍한 오리를 위해 오리 스티커라도 이렇게 붙여놨는데요. 제 실제 별명이 오리여서 이렇게 오리 스티커를 짜잔 귀엽게 붙여놨습니다. 어떠신가요? 아주 귀엽죠? 히히. 그래도 스티커라도 남았으니 행복한 거겠죠? 오리야! I love you! 불쌍한 오리는 깨지 못했지만 그래도 다음 확정자 이로 가져오겠습니다. 그때는 오리도 깨고 말 거예요. 히히. 대신 오리는 저번 영상에 출연했으니까. 제 위에 있는 이 귀여운 오리를 오리, 우리 제 친구 오리라고 생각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슈리슈리 윤슈리 안녕!